자, 안녕하세요. 과일아재입니다. 자, 식초물이나 베이킹소다를 활용해서 헹구었는데도 지금 이렇게 생명체가 꿈틀꿈틀 거린다면 여러분은 이 산딸기를 드실 겁니까? 버릴 겁니까? 저는 이 지금 산딸기를 어, 식초 한 스푼 정도를 부어서 어, 물에 한 세네 번 헹구었습니다. 그런데도 요놈은 정말 강한 놈입니다. 살아있습니다. 자, 이거를 본 순간 저는 이 산딸기를 먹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 잘 움직입니다. 건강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산딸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댓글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산딸기를 냉동실에 넣어서 얼라버리겠습니다. 자, 얼라버릴 건데요. 예. 아, 얼라는 방법 두 가지 케이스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냉동실에서 꺼내 먹을 때쯤 이 벌레가 있었다는 사실은 까마득히 잊고 먹고 있겠죠? 그럼 냉동보관법 두 가지 케이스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척한 산딸기를 선풍기를 틀어놓고 지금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예. 어, 성질이 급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빨리 마르거든요. 어, 물기를 어느 정도 제거하고 냉동실 보관 두 가지 케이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전히 물기를 제거하지 않으셔도 냉동 보관 시에는 가능합니다. 괜찮.
자, 지금 이제는 냉동 보관하기 위해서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일회용 이렇게 팩이나 예, 락앤락통을 예, 냉동실에 올라주시면 되는데요. 우선은 첫 번째는 어, 설탕과 산딸기를 버무린 것을 이 지퍼팩에 한 케이스를 넣고요. 또 한 케이스는 설탕 없이 이렇게 그냥 지퍼백에 산딸기를 넣어서 올라버리겠습니다. 그럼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도 결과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통에 넣으실 때도 이렇게 골고루 묻히도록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냉동고로 투입하겠습니다. 우리 집 냉장실인데요. 엉망입니다. 자, 아, 요거는 자, 설탕을 안 버무린 거 하나 넣고요. 자, 요거는 설탕을 버무린 거 그대로 넣겠습니다.